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24장 36절로 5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을 할 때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발을 보이시나 그들이 너무 기쁨으로 아직도 믿지 못하고 놀랍게 여길 때에 이르시되,
여기 무슨 먹을 것이 있느냐?
이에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드리니 받으사 그 앞에서 잡수시더라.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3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예수께서 그들을 데리고 베다니 앞까지 나가사 손을 들어 그들에게 축복하시더니 축복하실 때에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려지시니 그들이 그에게 경배하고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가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이제 누가복음의 마지막 말씀이죠. 자, 어제 말씀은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가 엠마오를 향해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렇죠? 당신 예수님에 대해서 알아요 하면서, 그렇죠? 그 예수님하고 같이 있던 제자들인데 그 예수님이요, 며칠 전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대요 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얘기를 끝냈으면 괜찮은데 그들이 또 하는 얘기가 그 예수님이요 무덤에 없대요 그러는 거죠. 무덤에서 못 봤대요 그런 거죠. 아니 그래가지고 예수님의 어머니랑 여자들이 새벽에, 그렇죠? 향품을 넣어주러 갔는데 돌은 옮겨져 있고, 그렇죠? 돌문이 열려져 있고 세마포가 개켜져 있고 그리고 거기 천사를 봤다는 거죠.
그래서 자기네 말로 예수님을 봤대라는 거예요, 그 여인들이. 그래서 그 성질 급한 베드로가 달려갔다는 거죠. 그래서 베드로가 달려갔는데, 무덤에 갔는데 못 봤다는, 그냥 나왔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잘 모르겠다 이야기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들도 생각해보니까 잘 모르겠다는 거죠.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그랬는데 잘 모르겠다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했는데 잘 모르겠다는 거예요. 다 모르겠다. 다 모르겠다. 이 제자들은 다 모르겠다고 하는데 그 두 사람은 다 몰라서 엠마오로 가고 있는데 그때 예수님인 남자가 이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었죠. 그 이야기의 내용은 그와 이와 같죠. 구약 성경에 예언되어 있는 걸 당신이 모르십니까? 라는 거죠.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다시 말씀을 들려주시는 거예요. 갑자기 두 사람이 맞다라는 거죠. 깨닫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가 잘못 알았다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살아나신 것 같다 하면서 예수님이 보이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두 제자들은 갔던 엠마오를 향했던 길을 다시 멈추고 예루살렘을 향해 달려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사셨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내가 봤습니다. 진짜 내가 봤습니다. 진짜예요 하는 순간에 오늘 말씀이 시작되고 있죠. 이 말을 할 때 36절에 이 말을 할 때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평강의 인사를 받는 제자들의 모습은 평안하지 못한 상황이었습니다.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에게 보이셨지만 여전히 그들은 반신반의한 모습이라는 거죠. 죽은 사람이 살아나는 것 정말 내가 믿어야 하나? 거짓말일까? 여러분, 이 시대에도 부활에 대해서 거짓으로 생각하는 자들이 여전히 있습니다. 얼마 전에 부활에 대한 책을 쓴 어느 목사님의 책의 평에 어느 사람이 남겨져. 부활이요? 이건 단순한 믿음이 아닙니다. 거대한 구라입니다. 라고 남겼어요. 거짓말이라고 남긴 거죠. 세상이 바라본 예수님의 시각은 거짓말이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를 거짓을 믿는 사람들이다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 가지 복잡한 소문이 들리고 있고요. 제자들 속에 속 시끄러운 그런 상황 가운데 예수님께서 평강이 있을지어다 인사하고 있는 거죠. 제자들은 사실 두렵기도 했을 겁니다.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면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난 것 자체가의 두려움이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죽기 전에 예수님을 배신했던 일들이 기억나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보기 두려움, 보기는 어렵고 두려운 그런 모습이 그들의 모습이었다는 거죠. 그렇게 의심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평강이 있을지어다 인사하고 자신의 손과 발을 보여주셨죠. 39절에 보니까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되어 있어요. 이렇게 말씀하시고 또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드시면서 예수님의 부활을 친히 입증해 주십니다. 유령이 아닌 것이고 실제 부활의 모습을 보여주셨다라는 거죠. 뿐만 아니라 그들이 불안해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차근차근 말씀을 이어가시죠. 44절에 보니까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모세의 말과 선지자의 말씀, 시편의 이해가 이루어져야 한 것, 바로 이것인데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죽음이었고 또 부활이어야 된다는 거죠. 이제 이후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얻게 하는, 회개에 이르게 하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 복음을 증언하는 일에 제자를 부르시고 증인으로 우리를 삼아 주셨다라는 거죠. 하지만 증인이 될 제자들에게 아직 그만할 능력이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약속하신 것, 성령을 너에게 주시겠다, 이렇게 말씀을 덧붙이기도 하시죠. 하나님 나라의 구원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있어서 제자들은 사실 자격이 적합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배반한 사람들이고 의심했던 사람들이고 여전히 오늘 말씀 가운데서 의심하고 있고요. 끝내 여전히 두려워하고 있던 사람들이었죠. 그런데 배반한 제자들에게 예수님께 친히 찾아가 주시고 그 의심하는 자들에게 평강을 건네주시고 두려워 떨고 있는 그들에게 성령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우리에게도 그렇게 성령이 찾아오셨습니다. 수없이 주님을 배반하는 우리들에게도 찾아와 말씀을 알려주시고 우리들의 의심을 충분히 믿지 못하고 있는 그 자리에도 오셔서 평강을 인사하고 전해주시고 끝내 자격 없는 자들이지만 너희에게 이 복음을 복음을 믿어라 하면서 성령의 능력을 우리에게도 주셨습니다. 이후 이어지는 이야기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베다니로 데리고 가셔서 승천하는 이야기로 연결이 되죠. 사실 예수님의 승천하신 장면은 사도행전 기사를 보면 제자들과 함께 40일여일을 더 거하시면서 승천하십니다.
오늘 본문은 40일의 이야기는 그 사실 다 보낸 것을 전제해 두고 말씀을 이어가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 예수님께서 승천하고 이제 제자들은 기쁨으로 예루살렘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죠. 이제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와 죽음과 고난과 죽음과 부활을 증언하는 증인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증인은 무엇을 하는 사람인가요? 증인은 증언을 하는 사람이죠. 어려운 논리나 사상과 어떤 공식, 대단한 지식을 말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증인은 자신의 본 것 그리고 들은 것, 알고 있는 사실을 이야기하면 됩니다. 증인은 자신이 무엇을 증언하기 위해 부름을 받았는지 또한 알아야 되는 것이죠. 증인은 부름을 받지 않는 것에 대해 애쓸 필요가 없습니다. 나는 무엇을 증언하기 위해 부름을 받았는가? 여러분, 증인이 가장 경계해야 될 일은 바로 자신을 증명하고 증언하는 일입니다. 내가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이고 내가 어떤 스펙이 있고, 그렇죠? 내가 배경이 무엇이고 나의 능력이 무엇이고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이 무엇인지, 얼마만큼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내 힘이 있고 능력이 있는지, 이런 것은 사실 증인에게는 다 쓰레기와 같은 쓸데없는 일이죠. 성경은 무엇을 위해 부름받았는지 명확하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고, 정확한 말씀은 사도행전 아주 중요한 말씀이죠. 1장 8절의 말씀이죠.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하시리라 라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환한 봄날, 물론 오늘 비도 오는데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의 증인 되어서 이 꽃과 같은, 봄에 피는 꽃과 같은 하나님 나라 일을 일궈가는 일에 우리의 한 발을 다시 내딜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누가복음을 마무리하며 특별히 19장 10절에 있었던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라 하는 주님의 말씀은 신실하며 변함이 없으십니다. 그 잃어버린 자가 나였음을 고백하고 그 잃어버린 나에게 오늘도 새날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거룩하신 분이시고 우리도 그 거룩함을 이룰 수 있도록 어제 넘었던 죄를 미워할 수 있는 마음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 다시 일어나 그 하나님의 거룩함을 향해 달려나가게 하시고 또 환한 봄날 이 햇살처럼 누군가에게 햇살의 따뜻함을 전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